도봉소방서 일일구 안전센터 이전 신축을 놓고 인근 주민들이 반발한다는 내용을 보도해드린 바 있는데요. 주민들은 구급차 싸이렌 소음 등 근본적인 민원 해결책부터 마련하고 이전 계획을 논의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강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봉 일일구 안전센터 이전 부지는 도봉산 공영주차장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주차장 오천삼백여 제곱미터 가운데 요금 정산소를 중심으로 주차장 삼십 면을 안전센터 신축 부지로 용도 변경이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주차장과 마주한 가든아파트 입주민들은 안전센터 신축 소식에 반발했습니다. 소방서와 구청이 이전 계획에 대한 사전 정보를 주민들에게 전달하지 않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특히 안전센터가 이전하면 구급차 싸이렌 소음과 불법 주정차 문제 등 주민 불편 해소책부터 논의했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등산객들이 차 세워갖고 화재 났죠. 우리 아파트로 몇 대가 와서 얼마나 놀랬습니까? 소방수 물 어디 썼습니까? 우리 가든 아파트에 소방수 썼습니다. 거기에 대한 혜택이 뭐 있습니까? 앞으로 이런 문제점도 반드시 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방도로 확보도 문제입니다. 현재 주차장 양측에 자리 잡은 노점 일곱 채를 이전해 소방도로를 확보해야 하는 만큼 상인들과의 협상이 우선돼야 한다는 겁니다. 이전 설명회를 마친 도봉소방서는 민원 해결책을 마련하고 협의를 준비 중입니다. 안전 사각지대인 도봉 일, 이동에 안전센터를 이전하는 만큼 주민 불편 사항은 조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주민들이 많이 좀 민원을 제기하신 걸 알고 있는데 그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의견 수렴해서 저희가 그 출동로가 거기서 한 사백 미터 정도 나오면 도봉로가 됩니다. 대로 거기 나오기 전까지는 저희가 최소한의 음량만 낮춰서 그 주민들이 그 이해할 수 있는 부분 정도까지 낮춰서 출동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도봉 일일구 안전센터는 이전 부지 확보가 어려워 십 년 넘게 지연됐습니다. 주민들은 소음과 주차 문제 등 소방서 측의 근본적인 해결책 마련이 먼저라며 재논의를 위한 주민 여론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강혜진입니다.